사랑하는 이여, 왜 기도해도 병이 낫지 않을까요? 이 질문에는 단순한 의문이 아니라 수많은 눈물, 간절함, 그리고 이해할 수 없는 침묵에 대한 고통이 담겨 있습니다. 당신이 기도하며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마다 아무 변화가 보이지 않으면 우리 마음은 자연스레 내가 뭘 잘못했나? 하나님은 듣고 계신 걸까? 정말 나를 사랑하시긴 하나? 라는 깊은 회의로 들어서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당신의 그 깊은 고통에 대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예수님의 친구 나사로가 병들어 죽은 사건을 기억하시나요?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께 급히 사람을 보내며 간절히 호소했습니다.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삼 절. 하지만 예수님은 즉시 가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이틀이나 더 그곳에 머무셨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침묵, 바로 그 순간입니다. 그 사이 나사로는 죽었고 마르다와 마리아는 상실과 실망 속에서 예수님을 맞이합니다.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나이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일 절. 이 고백은 오늘 당신의 심장 속에도 있는 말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제 기도가 더 빨리 응답되었더라면. 하지만 사랑하는 이여, 예수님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 절. 예수님은 단지 병을 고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죽은 자를 살리는 더 큰 기적, 더 깊은 계획, 더 놀라운 영광을 준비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병이 낫지 않는 지금의 현실, 그 뒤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미처 다 이해하지 못할 만큼 깊고 복잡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끊임없이 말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당신의 고통 속에서도 결코 멈추지 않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 모든 것 안에는 낫지 않는 병도 포함됩니다. 그 고통조차도 하나님은 선으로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바울도 육체의 고통을 가지고 기도했습니다. 그는 세 번이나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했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대답은 이러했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 사랑하는 이여, 병이 낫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 하나님은 병을 치유하지 않고도 우리의 영혼을 더욱 온전하게 만드시는 방법으로 일하고 계십니다. 기도로 우리 나아갑시다. 주님, 저는 오늘도 기도합니다. 낫지 않는 병 앞에서, 점점 약해지는 육신 앞에서 마음이 무너지고 눈물이 납니다. 하지만 주님, 제가 이해할 수 없는 이 상황 속에서도 당신은 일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나의 고통이 헛되지 않도록 하소서. 치유보다 더 크고 깊은 당신의 영광을 보게 하소서. 주님, 내게 필요한 것이 단지 회복만이 아니라 당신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저를 붙들어 주소서. 끝까지 믿음을 잃지 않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이여, 낫지 않는 병과 싸우는 그 자리는 결코 실패의 자리가 아닙니다. 그곳은 하나님이 당신을 특별히 다루고 계신 자리입니다. 이 말씀과 위로가 당신에게 매일 필요하다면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